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뭐를 촬영하려고 하냐면 지금 고3들을 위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학생들은 지금 수시를 갈까 아니면 정시를 갈까 막 이렇게 헷갈려 하는데, 선생님이 이제 다른 지역에서 막 설명의 컨설턴트잖아. 그래서 우리 학원 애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어떤 게 이제 바람직한 전형 방법인지, 그런데 바람직한 전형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어떤 건지 몰라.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학생부 이 수시 전형만, 오늘은 수시 전형만 설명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 자기는 어디 타입이야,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잘 좀 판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자, 수시라는 것은 말 그대로 수시로 뽑는다는 소리야. 즉 수능 볼 때 수능으로 뽑는 것은 정시, 수능이 위주가 되는 것은 정시, 정시 전에 먼저 대학이 되는 것을 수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수시 전형 안에는 크게 세 가지 전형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 첫 번째로는 학생부 전형. 자, 학생부라는 소리는 바로 이제 내신이라는 소리죠, 내신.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이 있습니다. 종합전형. 그러니까 학생부를 통해서 또 다른 이 학생부, 이게 성적으로만 우리 사람을 판단한다는 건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다른 어떤 활동을 더 했는지 그것을 확인을 해서 대학에서 뽑겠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학별 고사. 자, 대학별 고사가 있죠. 자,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것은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전형은 일반적으로 100%, 거의 100% 정도 성적으로 뽑는 거야. 자, 그런데 이 학생부 이 교과 전형이라고 하죠. 교과. 말 그대로 성적 전형이야, 성적 전형. 얘들아, 좋은 대학 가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다. 전교 1등하고 다 맞고 그러면 좋은 대학 갈 수 있어. 근데 우리 그렇지 못하니까. 그래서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노리는 학생들은요, 성적이 정말 우수해야 돼.
근데 정말 아이러닉한 게 있습니다. 같은 1등인데, 같은 10등인데, 그 주변에 있는 애들 때문에 정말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아니? 왜 저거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생부 교과 전형은요, 성적이 정말 좋은 학생들만 지원을 하고요. 대학에서도 이거 사실은 복불복이야. 정말 이거 볼 수도 없고 이제 성적으로만 뽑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생부 이 내신 전형, 이 교과 전형을 할 때는 뭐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봐줘야 되냐면, 요거. 자, 이게 뭘까? 응? 성적? 아니야, 아니야. 자기 선배들 지역이랑 선배들이 어떻게 갔나 이것을 좀 잘 보면 좋은 데이터가 됩니다. 왜냐하면 대학에서도 여러분들의 출신 고등학교 이 교과 성적들이 다 갖고 있어. 그래서 아, 얘가 같은 1등급인데 이게 정말 1등급인지 아니면 1등을 과장한 뭐 3등급인지 뭐 이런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배들을 좀 기준으로 해서 그 학교들마다 좀 전통과 역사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서 지원하면 좋은 결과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자, 종합이라는 것은 뭐냐면 말 그대로 학생부 이거 갖고 뽑기는 힘들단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합 전형에서는 뭐를 좀 확인해야 되냐면 자기소개서, 자소서라고 얘기를 하죠. 자소서. 그래서 여기 자소서 안에는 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이런 고등학교 생활하는 동안의 동아리 활동. 자, 좀 하나의 또 팁을 갖다가 좀 알려주면 요즘에 인재들은 융합형 인재야. 융합형 인재. 요즘에 정말 살기 정말 힘들잖아. 그지? 대학 가기도 힘들고 이게 자체가 힘들잖아. 그지? 그래서 이 친구들 간의 갈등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뭐 왕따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에 와서도 이 학생이 우리 학교 학생이 대학생이 됐을 때 정말 잘 생활을 할 건지 아니면 정말 바람직하지 못한 생활을 할 건지 이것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특히 여기에서 이제 면접 시험을 봐. 면접 시험.
면접시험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을 갖다가 좀 만들 텐데요. 면접시험을 간단히 얘기하면 인성면접이랑 심층면접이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대비하는 방법을 또 자세히 또 연구하고 그 다음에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좋은 대학을 갖다가 갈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학별 고사예요. 대학별 고사. 자, 대학별 고사는 보통 이제 어떤 학생들한테 강추를 하냐면요. 자, 이런 학생입니다. 정말 막 돈다, 그지? 막 계속 따라오네. 자, 대학별 고사 같은 경우는 이 학생부 성적이 굉장히 낮아. 자, 그런데 나는 좋은 대학을 가고 싶어. 수능으로 끝내기는 뭐 수능까지 가기에는 좀 싫어. 막 이런 학생들은 대학별 고사를 갖다가 강추를 하는데요. 여기에는 뭐가 있어? 논술 전형이 있고요. 적성 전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또 확인해야 될 거는 논술을 할 때 최저 등급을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최저 등급. 최저 등급을 못 맞추면 그냥 꽝이야. 집에서 쉬어야 돼. 집에서 쉬어야 돼. 선생님이 올해도, 그러니까 작년이구나. 작년에도 열심히 가르쳤는데 애들이 논술 같은 경우는 너무 잘해. 막 정말 신이야. 논신이야. 그런데 최저를 못 맞춰가지고 지금 다 재수학원에 있단다. 애들아. 최저를 맞춰야 돼. 자, 물론 최저가 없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판단을 해서요. 그걸 갖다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적성은요, 거의 최저 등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대학은 가고 싶어. 모의고사도 봤어. 성적 안 나와. 아, 엄마는 인서울 가래. 안 그러면 재수 안 시킨대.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게 적성이죠. 자, 그런데 적성도 두 학교, 뭐 홍익대라든지 아니면 고려대 세종캠퍼스 이 학교가들은 최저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거기 유념해가지고 좀 잘 봐두시면 되겠고요. 특히 자, 이 강좌를 들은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하나를 갖다 얘기를 할 텐데, 여러분들 대학 가고 싶죠? 그러려면 여러분들 스스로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학의 전문가가 되십시오. 왜냐하면 전형들이 굉장히 많고요. 자기는 자기가 잘 알잖아, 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확인하면서 전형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